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삼월 십삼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 주가가요, 하락을 하다가 다시 상승을 하고, 그죠? 참 재밌는 하루예요. 어, 제가 토요일날 방송을 하면서, 어, 일요일날 꼭 에스비비 은행에 대해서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 공부를 하셔야 된다. 저게 보통 일이 아닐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진짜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걸 봤더니 이게 제 방송이 <laughs> 천이백 회가, 어? <laughs> 보셨더라고요. 이 천이백 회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조회수가. 어, 저가 기껏 해야지 삼백 회, 사백 회 이렇게 나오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저는 에스비비라는 어떠한 어그로도 끌지 않았거든요. 단어가 없어요. 그냥 곱버스, ETF 곱버스 레버리지 요거만 할 뿐이지 제가 뭐 전문가도 아니게 해가지고 에스비비라는 단어도 넣지 않았는데 이 정도 됐다. 그렇다 그러면 주말 내내 에스비비 은행 때문에 많은 개인 투자자들, 우리 이제 이, 저 ETF 투자자들, 그 다음에 우리 레버리지 곱버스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마음 졸이면서 시간이 지나갔다. 근데 주말에 참 좋은 방송들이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는데, 아, 내가 좋아하는 경제 유튜버들이 방송을 안 하더라고요. 이상해요. 이 기존의 그 공중파 그 경제 방송 이런 사람들하고 똑같아졌는지, 뭐 그냥 안 좋은 얘기로 배때기에 기름 꼈다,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들어가지고 저도 몇 개 이제 그 구독을 취소했습니다. 아, 큰 유튜버들인데, 경제 유튜버들인데 마음에 안 든다. 왜, 왜 마음에 안 드느냐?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 걸렸죠. 그게 뭐냐? 광고팔이. 어, 광고 팔면 안 되죠. 그죠? 장을 유튜버 가지고 장사하면 안 되죠. 아무리 경제 방송, 우리가 경제 방송을 할 때 코로나 때, 그 다음에 옛날에 그 항, 그 홍콩, 어? 민주 시위 있을 때, 뭐 홍콩 사태, 뭐 홍콩 민주화 항쟁, 뭐 여러 가지 단어를 쓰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때 일어났던 실시간 중계 같은 거, 이런 거 굉장히 좋았잖아요. 그리고 코로나 때 있었던 그런 일들. 이 유튜버는 실시간으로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을 수 있는 창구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그러지 못한 유튜버들은 이제는 배제를 시켜야 된다. 나한테 도움이 안 된다. 그래서 저는 어, 구독을 과감하게 어, 취소를 했습니다. 별로 안 좋아요. 어, 그랬다. 그리고 밤사이에, 밤사이에 이제 오늘 아침에 얼마나 그 급했는지, 어, 미 정부가 보험 한도 무관으로 예금 전액 지급을 보증하겠다라고 한 거예요. 이게 말이야 방구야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구제금융은 어때요? 예금, 예금을 다 보증을 한다 그랬는데 무슨 돈으로 주나? 이게 정부 돈 아니에요? 세금 아닙니까? 그러면서 구제금융은 어때요? 그게 구제금융 아닌가요? 참 뭐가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그죠? 근데 또 뉴욕에 있는 시그니처 은행이 또 망했어요. 어, 그죠?
이게 에스비비 은행이 그러니까 뭐 어떤 방송에서는, 경제방송에서는 뭐 규모가 그지, 그렇게 크지 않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만, 아니 우리 금융위기 때 저축은행 열한 개 망했대요. 어, 그 중에 가장 컸던 게 부산저축은행. 난리 났잖아요. 감옥 가고 뭐 돈 다 날리고, 그 앞에서 우리나라는 예금자 보호가 오천만 원이니까 오천만 원 이상 되는 사람들 막 시위하고 난리 나지 않았습니까? 어? 얘네들은 또 간택이도 커가지고 이십오만 불까지 해준다고 그러고, 근데도 그거 못 받는 예금주들이 상당하다. 그리고 여기에 이 에스비비에 제가 말씀드렸죠. 로블록스라든지 아니면 스포티파이라든지 이런, 어, 유니콘 기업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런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그 주 거래 은행으로 있는 거예요. 이거 망하면 큰일 나지. 어? 그러니까 이거 예금 보증을 해준다는 거는 기업 망하지 말라고 해주는 것 같아요. 어, 개미들을 위한 게 아니라. 그렇다. 이 기사가 나오면서 주가가 흔들흔들했죠. 저 이 기사 나오고 나서 아, 오늘 롱이다. 빨리 곱버스 팔아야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다행히 곱버스, 곱버스, 곱버스를 팔 기회를 줬죠. 그게 어디서 나왔느냐? <clears throat> 바로 여기서 티가 나는 거예요. 음, 어디서 티가 났느냐? 자, 아침에 시작하면서 기관, 음, 아, 저기 외국인, 그죠? 별 없죠. 반응이. 그리고 아침에 시작하면서 선물, 그죠? 아침에 시작하면서 선물이 플러스로 나와가지고 이것도 왜 안 될까요? 잠시 대기. 빨간불 들어왔고 고쳤어요. 자, 외국인들이 이렇게 선물을 사들이다가 이렇게 팔아당기는 모습. 음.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십오 시. 아, 이게 다가 아니네. 여기. 어, 여기지. 그지? <laughs> 이렇게 선물을 사라, 사들이잖아요? 오! 선물로 주가를 방어하고 있네. 아침에 이 뉘앙스가 딱 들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팔아야 되겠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 이게 들어오는 거예요. 콜. 그죠? 시작하면서 삼천 개, 오천 개, 그죠? 육천 개, 만 개, 열 시도 안 돼가지고 만 개 넘어갔죠. 그죠? 만 개. 야, 이거 제가 저 미니 콜이 들어온다. 그러면 금융투자가 플러스가 된다. 그죠? 풋이 마이너스가 된다. 풋이 마이너스가 된다. 금융투자 플러스 된다. 그죠? 풋을 팔고 콜을 사버리면 금융투자가 플러스가 된다. 그래서 오늘 금융투자가 시작하면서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더라고요. 시작하면서 금액으로 봤더니 시작하면서 아홉 시 삼십 분 돼가지고 천칠백 개. 그 다음부터는 삐리삐리삐리하게 움직였는데 기관이 좀 많이 사들이고, 그죠? 삐리삐리하게 움직였죠. 그래도 들어오는 거잖아요. 이거 들어오면 무섭죠. 지금 같은 상황에서 현물, 선물 움직임 없는데 금융투자에서 꾸준히 들어온다. 기관도 꾸준히 사들인다. 이게 빨간색으로 들어왔다. 그러면 롱이죠. 근데 오늘 장중에 기회를 한번 줬죠. 아침에. 그래서 저는 팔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동시호가 때 팔지는 못하고 오늘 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봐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봐야 되니까 한번 봤는데, 음, 오 분봉으로 봤는데, 그죠? 갭 상승하면서 주가 방어하는데 쭉 밀려가지고 대략 뭐 이 끝에서는 못 팔았어요. 이게 얼마까지 밀렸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곱버스 기준으로 마이 영 점 팔, 영 점 팔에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 뭐, 어, 요 사이에서 언저리에서 전량 정리를 하고 다시 동시호가 때 다시 매집했어요. 이십 퍼센트를. 어, 왜냐? 음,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지금. 이거 아직도 저는 걸려요. 어, 에스비비 이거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이 우리가 신용이라고 하잖아요. 신용. 신용이 뭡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돈을 빌려드려요. 근데 여러분들이 누군지를 알아야 빌려주지. 그죠? 여러분들이 신용이 있는지 없는지 저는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우리는 계약서라는 걸 쓰고, 뭐 각서라는 걸 쓰고, 그죠? 근데 그런 계약서라는 각서 없이 여러분들이 은행이야. 어, 여러분들이 국민은행이야. 그러면 저는 국민은행에다가 돈을 맡기든지 빌리든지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국민은행이라는 타이틀을 믿고, 그래서 그 신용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은행의 신용이 깨진다 그러면 국민은행을 못 믿으면 저는 돈을 빼야죠. 돈을 빼는데 여러분들이 돈을 안 줘. 못 주겠대. 돈이 없대. 그럼 어떻게 돼요? 난리 나는 거지. 그게 에스비비예요. 신용이 깨진 거예요. 그러면 은행 하나만 신용이 깨졌, 깨, 깨졌겠냐고요. 저게 은행이 미국에서 십육 등이래요. 어, 십육 위로 큰 규모. 음, 그렇다고 하면 이 밑에 있는 은행은, 어, 미국에는 우리나라보다 은행 더 많잖아요. 중소은행들 엄청 많을 거 아닙니까? 뭐 내, 아까 전에 방송으로 드니까 사천오백 개? 그죠? 거기서 십육 등이에요. 저 같으면 십육 등 미만에 있는 돈 빼가지고 어디다 넣어? 아, 일 등, 이 등에다 넣어야지. 그죠? 이건 뭐 투자은행, 상업은행이니까 안 받아줄래나? 그러면 삼 등, 사 등에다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지금 있는 그 S, 에스비비가, 어? 에스브이비가 이게, 이게 이 은행이 이제 그 유니콘 기업들 거래하는 은행이잖아요. 그죠? 뭐 스포티파이라든지, 그 다음에 로블록스, 뭐 여러 가지, 로블록스가 이 은행 때문에 굉장히 그 자금 조달을 원활히 해가지고 굉장히 커진 회사 중에 하나라고 그런 오늘 유튜브 방송이 있더라고요. 뭐 그런 건 중요하지 않지만, 그죠? 그렇다 그러면 그런 기업들, 그죠? 기업 간 거래하는 주 거래 은행을 바꿔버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다 뱅크런 일어나는 거지. 그죠? 다 이쪽으로 넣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옐런이 나와가지고 긴급진화하고 바이든이 씨피아이 잘 나올 것이라고 뉘앙스 풍기면서 주가 방어한 거 아니겠습니까? 바이든 씨피아이 잘 나올 거라고 이거, 이거 크로스 체크 됐어요. 바이든이 얘기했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화요일날 씨피아이 잘 나와도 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벌써 얘기를 해버려가지고. 어? 다른 사람들은 뭐 바이든이 그런 얘기가 할, 할 일이 있을까라고 했는데 했어요. 어. 댓글에도 그게 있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어떤 분이 어, 어? 그, 그 말, 말씀 안, 안 했나? 어, 뭐, 안, 안 하셨나 보네. <laughs> 하신 것 같은데. 뭐, 하여튼, 뭐, 그랬다. 어? 그리고 주말 내내 이게 주돈이 이게 천이백 회나 이게 조회수가 나왔으면 이게 엄청나게 관심이 많잖아요. 어, 참, 유튜버들 진짜 나빠. 그래서 나 많이 없앴어요, 저 사람들. 구독 해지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그랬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우리가 차트 볼 일이 없어요. 지금 주가가 롱이다? 저 지금 개인적인 그 주돈의 생각만 말씀드릴게요. 과거에 이천팔 년에도 지금하고 똑같았어요. 그거는 제가 생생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제가 두려운 거예요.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다. 정부에서 미국이라는 나라가 충분히 막을 수 있다라고 몇 번을 얘기하고 했는데 하루아침에 그 다음날 아침부터 폭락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그, 그게 바로 리만 사태죠. 그죠? 지금도 똑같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의구심이 드는 거야. 왜? 지금 미국이 돈이 없어요. 그때는 돈이, 그때도 돈이 없었어. 어, 그때도 돈이 없었는데, 그때는 처음 겪는 일이니까 어떻게 되는지 몰라가지고 없는 돈에서 구제금융부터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정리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모조 헤럴드라는 얘기가 나왔고 그 돈 가지고 그 높은 양반들은 다 지들끼리 헤쳐먹고 법적으로 제재를 못하고, 어? 그래가지고 난리 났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그 월가에서 막 시위하고 막 텐트 치고 난리 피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도 그거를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때 상황을 조금 겪으신 분들은. 그 전에까지만 해도 미국은 미국 정부가 아니라 그랬어요. 어, 충분히 막을 수 있다고. 그래서 주가 그렇게 떨어지지 않았어요. 하루아침에 떨어지는데 겁나게 빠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겁나게 빠졌어요, 그때. 자, 그때 일어났던 사건하고 지금하고 똑같아요. 자, 환율만 봐서는요, 천이백, 지금 천삼백 원이에요. 뭐 일봉으로 봐도 되죠? 지금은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자, 지금 환율만 봐서는요, 롱이에요. 그죠? 레버리지 타야 되는 거예요. 타면 안 돼요. 왜? 지금 주식시장으로 돈 하나도 안 들어왔죠. 어, 사지도 않고 팔지도 않고 쟤네들 지금, 외국 애들 지금 이 간 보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느 순간에 돈을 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환율이 이렇게 떨어졌으면 우리나라 돈이 들어왔겠죠. 그냥 떨어진 건 아니겠죠. 그죠? 달러가 약세가 돼가지고 우리나라 환율이 강세가 돼가지고 환율이 이렇게 떨어진 걸 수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너무 많이 빠졌어. 그래가지고 가만히 봤더니 우리나라 채권 시장이 터졌어요. 대박 터졌어. 자, 우리나라 국채 한글 오 년물 십 년물이죠. 오 년 십 년 그죠? 마이너스 육 점 일사 퍼센트, 마이너스 오 점 일육 퍼센트. 쉽게 해가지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 다 빠져버린 거예요. 채권 시장이, 우리나라 채권 시장이. 그죠? 채권 이쪽으로 돈 다 빨려 들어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그죠? 그렇다 그러면 지금 돈들이 다 어디로 가고 있어요? 안전자산. 자, 금 한번 볼게요. 금.
금. 금도 쭉쭉 올라가죠. 아, 잘 올라간다. 그죠? 금. 지금 미국에서 나온 돈들이 안전자산으로 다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채권이 다 저렇게 똥값이 되는, 똥값이 되고 있는 거죠. 아이고, 이거 뭐야? 유로스톡스가 지금 그새 일 점 육 퍼센트가 빠졌네요. 아? 잠깐만. 지금이 다섯 시 오십일 분. 야, 이 주식 더 사야 되나? <laughs> 곱버스 더 사야 되나? 미국 영 점 구칠 퍼센트로 빠졌고요. 잠시만요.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요거, 아, 돌아왔습니다. 아, 제가요. 아, 모르겠어요. 거래가 될지 모르겠는데, 아, 십 퍼센트만 더 땡겨봤습니다. 혹시 몰라가지고. 아, 갑자기 쟤네들 난리를 피우네요. 어? 참나. 응? 갑자기 난리를 피우네, 얘네들. 응? 참. 아, 뭐야, 한 시간도 안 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빠지고, 지금 심각하게 심각해요, 지금. 아, 오늘이 곱버스 살 기회였나? 아닌데. 어, 이거 내일 한 번 더 띄우고 나서, 한 번 더 띄우고 나야 되는데. 난 지금 곱버스를 더 매집을 못 했는데. 아, 이거 <laughs> 눈으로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아, 애매하네. 아, 애매하다. 그죠? 어, 아니, 어디까지 말씀드렸죠? 어. 그러니까 지금 모든 돈이 저 안전자산으로 빨려 들어가는 게 우리 눈에 지금 보이고 있어요. 어, 그죠? 우리는 그게 실질적으로, 저는 채권이 어떻게 움직이고 채권 전문가는 아닌데, 그때하고 똑같아요. 그때하고. 그죠? 그때도 채권이 이런 식으로 움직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채권이 떨어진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간다, 그거하고는 상관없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차트를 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예측을 해가지고 내일 올라가겠거니 내일 떨어지겠거니 그런 거 예측하면 안 돼요. 모든 거는 지금은 뉴스에 힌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뉴스를 정확하게 우리한테 전달해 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뉴스를. 어. 이 뉴스를. 그죠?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 뉴스에 관심이 있는데 지금 많은 유튜버들이 엄한 데다 엄한 거를 긁고 있어. 지금 뭐 개별주 이차전지 뭐 이번, 아유, 그걸 왜 얘기하냐고. 에스비비가 어떻게 터졌고 에스비비가 연관된 게 어떻게 되고 지금 옐런이 왜 주말에 나와서 저렇게 급하게 얘기를 했는지, 바이든이 왜 씨피아이까지 건드리면서 그 얘기를 했는지 이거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똑똑한 사람들이 엄한 다리를 긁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응? 그렇다. 그래가지고 오늘 저녁에 미국장이 열리고 미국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 그리고 지금 차트를 볼 필요가 없다는 건 뭔지 아세요? 오늘 항생이 올랐잖아요. 항생이 오르니까 우리도 좀 따라 오른 것 같아요. 자, 항생 차트, 항생 차트, 어, 보세요. 자, 뭐가 있습니까?
그냥 떨어지다가 한번 띡 하고 올라온 거예요. 그죠? 어? 물속에 처박혔다가 고기 한번 딱 들은 거밖에 안 돼. 이거 가지고 롱이라고? 안 되죠. 어? 우리는 항생자금인데. 그리고 우리는 지금 불안한 게 뭐냐면 돈이 지금 빨려 나갈지 들어오는 거 생각 안 해요. 절대 외국인들 <laughs> 들어올 것 같지 않아요. 외국인들 들어온다 그러면 아, 좀 고민을 해볼 것 같아. 어? 지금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식 살 것 같지 않아요. 어. 샀으면 오늘 샀겠지. 그죠? 아니요. 안전자산으로 빼기 바쁠 것 같아요. 오히려 현, 그 외국인들이 현물을 빼지를 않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저는요. 그죠? 위안화. 지금 달러 지수 한번 볼게요. 달러 지수. 달러 지수, 달러. 이거 뭐야? 독일이, 독일 십 년물 국채가 오 퍼센트가 빠졌다고? 야, 이거 뭐야, 지금? 야, 이거 뭐야? 이게 지금 이게, 어? 이게 뭐야? 아니, 독일이 지금 여섯 시인데, 다섯 시 오십오 분인데, 그죠? 다섯 시 오십오 분인데, 어, 내 거 이거 체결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다섯 시 오십오 분인데, 오, 육 퍼센트가 빠지고, 프랑스가, 야, 이거 지금 돈이 다 안전자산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지금 빨간색 나와라. 그죠? 아. 네, 이거 빨리 방송을 마무리해가지고 빨리 방송을 올려드려야겠어요. 여러분들, 아, 이거 어차피 장이 끝나가지고 우리가 대처가 안 되네. 그러면 내일 대처를 어떻게 하는지 우리 지금 그거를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다시 모든 걸 다시 원점으로 돌려가지고 지금 다 돈이 지금 안전자산으로 막 빨려 들어가니까 우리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차트 볼 필요 없어요. 뉴스만 보세요. 뉴스만. 뉴스만 보고 내일 외국인들이 사는지 파는지 현물에서 그걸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주돈 생각에는요, 고점 나왔어요. 얘 고점이야. 박스 상단은 이거예요. 이거 절대 못 들어. 그리고 위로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저는 곱버스를 더 태울 거고, 지금 주도는요, 곱버스 백사십 퍼센트 준비해 놓고 있어요. 다른 데서 돈 더 끌어왔습니다. 왜? 한 번 올 기회가 지금인 것 같아요. 어, 이거 짧게 먹는지 길게 먹는지 물고기가 작은 놈인지 큰 놈인지 모르겠어요. 단타로 잔챙이들 안 잡을 겁니다. 어, 그죠? 한번 투자를 해가지고 한번 길게 한번 끌고 가보려고 그래요. 어, 삼월달 증시 그렇게 좋지 않을 거거든요. 지금 유튜버 오늘 저녁에도 이제 그 여러 가지 방송을 보면서 유튜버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경제 무슨 얘기를 하는지, 이제부터는 그, 그 가장 중요한 게 블룸버그라든지 그 경제, 미국 경제 뉴스에서 나오는 그 뉴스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 주도는 이게 영어가 안 돼가지고 그 뉴스를 봐도 잘 몰라요. 그리고 신문은 잘, 이게 나이가 있어가지고 졸려. 어, 신문 읽으면 졸려요. 어, 제가 이제 또 선배님들 앞에서 이렇게 나 얘기하고 그러면 안 되지만, 어, 졸려요. 글을 읽으면 졸려. 책을 읽으면 졸려가지고. 컴퓨터 앞에 이렇게 좀 앉아있어도 졸리고. 그렇게 졸린지는 모르겠어요. 날이 따뜻해서 그런가. 하여튼 그렇다. 하여튼, 아, 이게 뭐, 하여튼 주도는 아니야, 이거, 이거 롱 아니야. 레버리지, 제 레버리지 아니에요. 어. 당장 내일 또 어떻게 세상이 뒤집어져 가지고 내일부터 또 레버리지, 레버리지 외칠 수는 있겠지만 지금까지는 주도는 레버리지는 아니에요. 레버리지에 나오는 흔적이 하나도 없어. 환율 떨어지고 채권값 떨어진다고 해서 레버리지 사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진짜 좀 많이 심각해진 것 같네요. 이거 어떻게, 어떻게 돌아가는 판인지 모르겠어요. 야, 이거 이런, 이거는 진짜 금융위 때보다 더 심각한데? 아이고, 유로스톡스 이 퍼센트가 빠졌어요. 그죠? 그러면 이거 미국 선물도 버티기 힘들 텐데, 야간 선물도. 그죠? 영 점 팔, 아까 전에 일 점 칠까지 오지 영 점 팔. 지금 문제가 뭐냐면, 요 유로스톡스, 아니, 유로스톡스가 아니라 이게 뭐죠? 이천, 이거 이름도 생각 안 나네. 하여튼, 중소형주. 중소형주 빠진 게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중소형주에 무슨 은행들이 있어요? 작은 은행들. 여기 다 포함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여기, 여기, 여기 다 포함되어 있잖아요. 큰 놈들은 어디 포함됐어요? 여기 포함됐잖아. 큰 놈들. 큰 놈들은 여기 다 포함돼 있고. 그죠? 작은 놈들은 여기. 이, 이거 주가가 엄청 빠지잖아요. 어저께도 삼 점 몇 프로 빠진 것 같은데. 그죠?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오늘 이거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얘가 다시 오늘 삼 퍼센트 이상 올라가야 돼요. 삼 퍼센트 이상. 그런다고 하면 안정권. 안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내일부터는 계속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위에서 누르는 압력은 더 세지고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주도는 thank you, 곱버스 살 기회를 점점 주고 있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아니, 그리고 방송 다 안 했는데, 아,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 오늘 외국인들 하나도 사, 사거나 팔지도 않았어요. 선물 하나도 안 했죠. 그리고 오늘 외국인들이 그나마 버텼다는 증거, 저렇게 아무것도 안 한 애들이 갑자기 삼성전자를 사십이만 개 사들였다는 거. 아, 힘들게 사들였어요. 힘들게. 그리고 현재까지 외국인들이 투자, 지금까지 또 야간 선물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의 포지션은요, 얘네들 하방으로 잡아놨어요. 어, 이제부터 주가 빠지면 돈 버는 걸로 잡아놨어요. 오늘 야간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 사졌네? 오케이. Thank you. 어? 사진 거야? 안 사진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어, 사졌다. 오케이. 아이씨, 비싸게 사졌네. 에이. <laughs> 내가 주도는? 주도는? 어, 삼십 퍼센트. 그렇죠. 십 퍼센트 더 샀어요. 삼십 퍼센트. 그리고 이게 만약에 주돈이 생각하는 그런 시스템적 위기가 아니더라도 이거 가지고 주가가 지금 우리는 이 생각을 해야 돼요. 주돈이 오늘 곰곰이 생각한 건데 이게 절호의 기회거든요. 자, 미국 정부는, 미국 정부는, 그죠? 금리를 올리지 않길 원해요. 동결하면 더 좋고 떨어뜨릴 것까지는 생각 안 하는데 약하게 영 점 이오를 생각하고 있고, 파월은 강하게, 그죠? 에프오엠씨 파월은 연준은 강하게 올리기를 바라고 있고, 그죠? 이 싸움이에요. 근데 지금 에스비, 에스브이비라는, 에스비비라는 이 은행 때문에 파월도 강하게 못 올리게 생겼어. 그죠? 그렇다고 하면 이거를 질질 끌고 가가지고, 왜? 아니 이십이일까지는 아직 한참 남았잖아요. 이, 일주일, 이, 일주일, 일주일 넘게 남았죠. 이 주 남았나? 어. 하여튼 뭐, 그죠? 한 열흘, 열흘 남았네요. 이십이일이니까. 열흘 남았는데, 그러면 뭐 일주일, 일, 일주일 반? 거래일로는 뭐, 뭐, 아, 모르겠다. 복잡하게 가면 안 돼. <clears throat> 그렇다 그러면 이거 이번 주까지 끌고 간다 그러면 파월은 못 올리죠. 금리. 연준은 금리 못 올릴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올려도 이십오 비피? 아, 잘못해버리면 이거 심각해진다 그러면 동결로 가야지. 그죠? 어. 그리고 미국이 돈 달라고 그러면 돈을 줘야 돼요. 어. 심각한 거, 아, 단순하게. 근데 갑자기 이거를 정리를 해버렸어. 호재를 만들어버렸네? 주가 올라가면 어떻게 돼? 그죠? 주가 올라가면, 아, 인플레 압력 세진다 그래가잖아요. 그러면 파월은 다시 강, 강하게 올릴 거 아니에요. 이 좋은 거를 처음에는 이거 월가에서 만든 작업이라고 그랬거든요. 월가에서 일부러 이렇게 해가지고 금리 못 올리게 만들려고. 그죠? 근데 갑자기 뉴스가 다 나와버렸어. 야, 우리가 지급 보증해줄게. 공적자금 투입해줄게. 아니라고는 했지만, 어, 나라에서 세금으로 때려 박아줄게. 걱정하지 마. 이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거 벌써 없어졌잖아. 그래서 오늘 주가 다시 올라갔잖아요. 그죠? 주가가 다시 올라갔잖아. 그럼 파월은 명분이 세우는데, 그럼 미국은 뭐가 급해가지고 이걸 빨리 이렇게 정리를 했을까? 파월한테 압력을 넣어야 되는데 압력도 못 넣을 거? 그죠? 파월이 금리 올리는 것보다 이게 더 급한 거야. 연쇄적으로 계속 톱니바퀴 물려 있어가지고 계속 터져 나가면 진짜 큰일 나게 생긴 거예요. 그죠? 지금 연준이 이십오 비피만 올린다 그래도 문제예요. 아니 동결한다 그래도 문제고, 만약에 금리 내린다 그러면 진짜 곱버스 여러분들 진짜 영끌이 아니라 너 여러분들 갈아가지고 곱버스 사야 돼요. 어, 여러분들이 그 이, 치아, 금치아 있죠. 금치, 금리, 금리까지 팔아가지고 곱버스를 사야 돼요. 금리 내린다 그러면 진짜 큰일 난 거야. 어, 엄청나게 큰일 난 거야. 곱버스에서는 절호의 기회, 아니면 주식 투자한 사람들한테는 절망의 기회가, 절망의 시기가 온 거죠. 그죠? 아, 또 이 곱버스로, 아, 자꾸 곱버스, 곱버스 그러면 참 마음 한구석이 허전해져가지고, 아, 이거 좀 레버리지 그러면 진짜 춤추면서 신나게 얘기할 텐데, 아, 이 곱버스로 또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참, 이거 좀 말하다가 좀 막 울컥울컥 하네요. 안 좋다. 근데 주돈은 곱버스다. 그리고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뭐 할 말도 없습니다. 어, 그리고 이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 지금까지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 감사하지만 주돈보다는 더 대단한 사람들 뉴스를 들으셔야 돼요. 꼭 뉴스를 들으시고 다만 롱이라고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어, 주돈 믿고 뭐 그렇게 투자할 필요는 없지만 주돈도 전문가는 아니니까. 근데 차라리 무포라든지 아니면 곱버스를 조금만 사시고, 아니면 레버리지를 사셔야 된다 그러면 레버리지 가지고 계신다, 가지고 계신다 그러면 레버리지를 조금 줄이세요. 어, 부탁입니다. 요거 쉽게 끝날 것 같지 않고 지금 막 나오고 있어요. 지금. 그죠? 유럽 작살나, 작살나고 있습니다. 지금. 그죠? 유로스톡스 지금 일 점 팔삼 퍼센트 빠졌고, 이 지수구나. 유로스톡스 이 점 삼구 퍼센트. 와, 난리 났네. 그죠? 난리 났어. 외환, 환율, 아, 달러 지수, 오, 더 떨어져. 그죠? 채권, 우와, 미국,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독일 칠 점, 독일 국채 팔 퍼센트, 마이너스 팔 퍼센트. 대박 터졌다. 채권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야, 야, 이거 부자들 진짜, 진짜 떼돈 벌었네. 떼돈 벌었어. 아, 오늘 방송 여기서 끝! 어떻게 끝내는 거지? 아이씨, 머리 아파.